구독자 여러분, 우리나라 문화재 중 명승 1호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모르시겠다고요? 힌트를 드리자면 금강산을 축소해 놓은 것 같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그렇습니다. 소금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금강의 단풍과 멋진 경치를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식물에 대해 알고 싶으신가요? 그럼 식물다큐 TV를 찾아주십시오. 이 안에 답이 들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 TV의 강PD입니다. 이 영상은 9시간 동안 죽다 살아나며 담아온 소금강의 단풍이라는 주제로 오대산 소금강의 단풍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채널의 컨텐츠에 맞게 나무들과 단풍 위주로 소개하면서 멋진 폭포나 괴암괴석 등도 소개할 건데요. 장장 9시간 동안 죽다 살아오면서 눈물겹게 찍어온 엄청 귀한 영상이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저는 등산을 잘 하지 못합니다. 1년에 한두 번 정도 등산을 하는 수준인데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을 제공하겠다는 일념으로 해발 960m인 진고개에서 1338m의 노인봉 정상까지 갔다가 소금강으로 내려오는 코스로 약 9시간 정도가 걸릴 거라는 말을 사전에 듣고 망설였지만 처음 노인봉까지 가는 것만 오르막이고 모두 내리막이라 어렵고 힘들지는 않다는 동행자의 말을 믿었는데 내려오는 길이 워낙 험하고 돌이 많으며 급경사로 정말로 죽다 살아났습니다. 조금씩은 쉬었지만 어떤 일을 계속해서 9시간 동안 한 것은 태어나서 처음이지 않나 생각되는데요. 그럼 그 눈물의 고행길에서 찍어온 단풍은 어떤 모습일지 한번 따라가 보실까요? 우리 일행은 진고개 정상에 있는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고 10시 30분부터 노인봉을 향해 올라가는데 해발이 높아 대부분의 나무들이 참나무 위주로 서식하고 있었는데 모두 낙엽이 진 상태였기에 영상을 찍지 않고 노인봉 정상까지 오르게 됩니다. 노인봉은 해발 1338m로 산의 정상에는 기묘하게 생긴 화강암 봉우리가 우뚝 솟아 그 모습이 사계절을 두고 멀리서 바라보면 백발노인의 모습이 보인다 하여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노인봉 정상에서 바라본 오대산의 봉우리들은 운무가 끼어 자세히는 보이지 않았으나 멋진 경관을 뽐내기에는 충분했고, 경사면 아래쪽으로는 많지는 않았지만 잔설이 보이고 있어 첫눈을 경험했으며, 정상부의 수목들은 모두 잎을 떨어뜨려 앙상한 가지만을 바람에 흔들고 있었으며, 나무들은 큰 나무가 없고 모두 키가 작고 바람 때문에 한쪽 방향으로 약간 누워 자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점심때가 되어 배낭에 싸가지고 간 도시락으로 끼니를 해결한 후 소금강 구역으로 하산을 하는데, 처음에는 완만한 경사가 이어져 쉽게 내려오는가 싶더니 어느 순간부터 급경사가 나오면서 목재 계단과 돌계단이 이어졌고, 끊임없이 이어지는 급경사는 슬슬 무릎에 무리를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많이 내려왔겠지 하고 거리 이정표를 보았는데 1km밖에 내려오지 못했네요. 8분능선을 내려오면서부터 나뭇잎이 보이기 시작했고 간혹 단풍이 보이기 시작했는데, 내려오다 경관이 좋아 카메라를 꺼내 찍고 있으면 일행들과 뒤떨어져 빨리 걷기를 반복하다 보니 발은 천근만근에 무릎 통증이 심해지기 시작합니다. 시계와 이정표를 계산해보니 아직도 남은 거리는 많이 남아 4시간은 더 걸어내려가야 하는데 난감하기 이를 데 없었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6명의 일행 중 2사람이나 발을 헛디뎌 약간의 부상을 당하게 되었지만, 그래도 서로를 독려하며 산을 내려간 것은 깜깜하게 밤이 되어버린 7시 반이 넘었습니다. 제가 식물 이야기해야 하는데 힘들었던 이야기만 하고 있었네요. 단풍 이야기를 해보면 산 정상에서 7분 능선까지는 잎이 완전히 떨어져 버렸고, 7분 능선에서 4분 능선까지는 잎이 있고 단풍이 들었지만 갑자기 추워진 탓인지 단풍이 예쁘게 들지 않았으며, 4분 능선 아래쪽은 아직 단풍이 들지 않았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단풍과 기암 괴석에 대해 나레이션 없이 음악과 함께 영상으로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단풍과 폭포 그리고 괴암괴석들이 멋지지 않나요? 소금강은 낙영폭포를 시작으로 광폭포, 삼폭포, 백운대, 교면암, 일월암, 구룡폭포, 청심대, 세심폭포, 십자소, 무릉계로 이어지는 기암괴석과 층암절벽, 소와 담, 폭포 등 30여 개가 넘는 멋진 경관들이 금강산의 것과 흡사하여 작은 금강산이라는 뜻의 소금강으로 부른다고 하니까요. 기회가 된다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 정상까지가 아닌 소금강 권역만이라도 방문을 권하고 싶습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모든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TV의 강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